저는 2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는 주말 알바를 합니다. 의류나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 매장이다 보니까 커플들이 많이 오는데요. 그날도 한 커플이 들어와서 액세서리를 구경하고 있었어요. 근데 남자 표정이 썩어 있었어요. 여자는 신나 있었고요. 남자는 비록 표정이 썩었지만 여자가 액세서리를 골랐는지 물어보며 저한테 계산은 어디서 하냐고 묻더군요. 제가 계산을 도와드리겠다고 했더니 우울한 표정으로 조금 더 있다가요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진짜 조금 더 있다가 계산을 하러 왔어요. 가격은 23,000원이었어요. 저는 남자분의 신용카드를 긁고 서명 부탁드릴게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서명란을 보는데 거기엔 이렇게 써 있었어요. 사주기 싫다. 이 영수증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자친구를 줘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남자가 조용히 영수증은 버려주세요 하더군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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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